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이번에 중요한 부분을 포착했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여러분도 도지에서 수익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상황을 볼게요 지금 306원, 300원 정도에서 다소 조정이 되고 있는 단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의 찬스일 수 있는 구간이란 건데요 왜냐면 도지코인의 패턴은 항상 동일했습니다 이번 조정에서도 동일한 패턴이 포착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은 상승 후에 세력들이 가격을 조교정 시켜놓고 다시 들어올 타이밍을 재고 있는 중입니다 이 세력들은 항상 비슷한 패턴으로 진행하면서 개미들은 이제 다들 눈치를 챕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번 도지코인의 조정은 다소 길 수가 있어요 지금은 300억대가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라는 얘기인 거죠 하지만 이후에서는 그 조정이 끝날 시점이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때는 400원까지 급등을 할거예요 오늘 분석 들어보시면 제가 왜 400원까지 얘기를 했는지 바로 수긍을 하시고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지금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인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하는지인 거예요. 중요한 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타이밍이잖아요. 타이밍 이제 못 잡으면 괜히 고점에 들어갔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어느 타이밍에 진입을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늦은 타이밍에 진입을 해서 수익률에 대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언제 들어가야 가장 안전하고 언제 풀라야 이제 수익이 극대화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걸 정확하게 상세하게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계속 급상승만 하던 상황이다 보니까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텐데 정보만 제대로 알고 전략만 있으면 오히려 수익낼 기회가 더 큽니다. 오늘 제가 분석하던 내용들이 전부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도지코인 300원에서 400원까지 순식간에 오르는 모습 여러분도 금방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수익률 많이 오르셨다면 여러분은 구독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에 앞서서 여러분이 아는 것과 같이 코인 시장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뭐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기사들이나 영상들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 건데 번역하고 제작하고 영상 올 또는 뭐 기사 올리고 그걸 또 구독자님들이 보면은 이미 정보 시간은 몇 시간으로부터 뒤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계속해서 이렇게 작전 세. 세력들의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정보들을 바로바로 바로 보여준다면 대응을 할수 있지만 우리 일반인 들은 그 대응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뭐 땡땡땡 코인 몇십 몇프로 뭐 상합니다 이렇게 알려줄 수가 없어요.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하더라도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면 이미 시간이 다 지나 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올리기가 힘듭니다. 그렇기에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분석과 매일매일의 시황과 그리고 매매 타점들을 텔레그램방에서 알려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 정보는 뭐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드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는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이고요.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곳이 있다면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라면은 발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길 가능. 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의 채널을 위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여러분 주변에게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탑점, 포착 시, 바로 시간 그리고 목표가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예를 들어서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탑점에 알려 드리고 목표가, 그리고 기대 수익률까지도 같이 알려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이 구독자님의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다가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저희 우리 텔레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는 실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이렇게 빨간 불 보여지시는 건 보이나요? 이렇게 결국은 이처럼 매매 타점만 안다면 수익률은 기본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인증본 내용이고요. 우리 정보만 가지고 이만큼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 텔레방이 사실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희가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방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보여지는 010 7658의 449 이제 번호거든요. 요 번호로 문자 입장이라고 발송을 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선착순으로 초대해서 시황과 그리고 매매 타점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초대 받는 첫날부터 바로 즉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급하신 분이 있다면 바로 영상 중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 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 대상으로 수익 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트레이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트레이딩을 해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인 대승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이벤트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관심에 있는 종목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뭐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매일 실시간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뉴스나 찌라시들 뭐 구글링을 하고 영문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됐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됩니다. 이 구독자님 수익률 보이시나요? 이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해 보시고 졸업하신 분인데 아크랑 골렌 각각 이렇게 정보를 받아서 수익률이 올랐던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내용들 보시면은 각각으로 25%, 27%의 수익률을 보장을 했었고 이미 그 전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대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 수익률 이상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이 있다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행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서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복잡하고 모를 수밖에 없더라고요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제 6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생각하고 이것저것 다 뒤졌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서 불법 같이 돈내는 사기 같아서 저는 처음에는 알아도 모르는 척안본 눈을 했었는데 이미 6천만 원 손해 봤는데 이제 뭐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으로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 보자 하고 입장을 해 봤더니 진짜 정보력이 달랐습니다. 사실 뭐 일반인들이 저처럼 똑같이 다 타이밍 맞춰 가지고 불장이네, 지금이네 하고 따라 들어가고 단타도 한번 해 보고 장기도 해 보고 해 봤을 텐데 결론적으로 큰 수익 내기는 정말 어려워요. 근데 다들 저 빼고는 모두 다 정보를 받고 있었다고 하니까 조금은 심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라고 이 정보들 여러분들도 다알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한해서 전달해 드리고 있는 거고요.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람 꺼두지 마시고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